만약에 이런 더러운 혈액이라면 여러분들 몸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혈액은 체중의 한 약 팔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들 몸의 팔 퍼센트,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 운동선수가 좀 더 많고 살이 찐 사람이나 남자가 여성보다는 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의 대략 팔 퍼센트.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통사고 났어요. 아니면 다쳤어요. 그래서 출혈량이 한 일 점 오 리터 이상이 되면 쇼크가 와서 사망 위험 인자가 생깁니다. 그냥 어디 막 목 안 다쳐도 그냥 어디 어느 부위에서 계속 사고 나서 그 나온 피, 혈액이 일 리터 이상, 뭐 한 오백 리터 정도 흘리면은 그때부터 이제 호흡 곤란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혈압에 문제가 생기고 일 리터, 일 점 오 리터면 그냥 쇼크가 와버려요. 그냥 사망한다고요. 피가 그만큼 중요해요. 그죠? 피가 빠져버리면 큰일 납니다. 수술할 때도 그 피 공급 안 해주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큰일 나죠. 네. 혈액은요, 어, 혈액 자체 그 각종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영양을 갖고 몸에 곳곳에 필요한 곳에 운반을 합니다. 자, 좋은 건강을 유지하려면 반드시 좋은 피가 필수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좋은 건강 유지하려면 무슨 피가? 좋은 피. 이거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피가 생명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우리 몸을 복구시켜주고 영양을 공급해줘서 노화를 막아줘요. 노화를 최소화시켜준다고. 이런 거 있어요. 어, 사십 대인데 가끔 여기는 그런 분 없어요. 오히려 여기 더 젊으신 것 같은. 어, 사십 대인데 칠십 대 정도의 노화를 가진 사람도 있어요. 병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 뭐라 하죠? 빨리 늙는 질환들 있죠. 네. 분명히 삼십밖에 안 됐는데 되게 많이 노안이었어. 어, 오십 대인 줄 알았는데 삼십 살이에요. 그러면 주변에 보셨나요? 간혹 볼 수 있어요. 네, 간혹 볼 수 있어요. 어, 사람의 몸의 건강은, 사람의 몸의 건강은 우리가 뭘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혈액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혈액으로. 그래서, 어, 혈액이 더러워지면 모세혈관을 막아버리고 모세혈관이 확장해서 출혈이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어떻게 해서든지 살려고요. 그리고 몸은 그 더러워진 혈액을 처리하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 근데 혈액이 언제 더러워지냐면 여러분들이 음식 잘못 먹으면 더러워지기 시작해요.
이따 더 말씀드릴게요. 혈액이 더러워지면 혈액의 순환, 즉 흐름이 나빠지고요. 혈관이 확장되면서 출혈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오염된 혈액을 정화하려고 이제 몸이 반응을 갖게 됩니다. 이게 우리 몸의 반응 체계예요. 특히 혈액 흐름이 나빠질 때 가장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것들이 뭘까요? 두통, 아니면 메스꺼움, 현기증, 아니면 두근거림, 어깨 아픔, 이런 것들이 혈액이 나빠지면 생겨요. 자세가 안 좋아서 호흡이 잘 안 됐다? 그럼 어디가 아파요? 목하고 어깨 뻐근하죠. 이게 혈전이 생긴 거예요. 그쪽이에요. 그러면 이거 안 풀어주면요, 이쪽에 나중에 병이 생겨요. 염증이 생기고 혈액이 뭉쳐서 떡이 돼 있어요. 그쪽에. 그럼 그게 뭐가 될까요? 질병의 원인이 된다고요. 굉장히 심각하게. 피가 썩은 거예요. 한쪽에서 고인물이 썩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혈액도 순환이 안 되는 어떤 부위에 고이게 되면 반드시 썩습니다. 그래서 풀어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한 자세로 있다면 반드시 풀어주시는 거 이거 너무 중요해요. 그 무시하고 그냥 여러분들이 아, 막 한 자세 꼿꼿하게 있다 그러면 되게 위험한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의 심장이 안 좋거나 혈액이 나빠진 상태는 더 안 좋습니다. 혈액 흐름이 어, 나빠진 이런 과정에서 인체는 독소를 빼내기 위한 각종 염증 반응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 반응 상태는 뭐냐면 우리 몸이 면역 체계 활동에 의해서 노폐물을 처리하는 하나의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 과정에서 특히 예를 들면 피부 상피 쪽에서 이걸 해결한다 그러면 피부가 가렵기 시작해요. 우리 산에 가다 보면 어, 땀을 흘리면 몸이 근질근질한 거 느껴보셨나요? 느껴보셨죠? 그리고 항암을 많이 하는 분들은 특히 이쪽 뒤, 목 뒤나 이 피부 쪽으로 그 항암 독들이 엄청 나와요. 아토피도 마찬가지고 스테로이드 많이 쓴 사람들이랑 그러면 그 냄새들이 막 몸으로 밖으로 배출된다고요. 신장에서 그것을 차마 다 독소 해결을 못했어요. 그럼 피부에서 그것을 다 배출시킵니다. 그래서 어, 운동을 해서 땀을 흘린다는 거는 피부에서 독소를 외부로 빼는 해독 기관을 이용하는 거예요. 정말 좋은 겁니다. 이거 정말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능 중에 이 피부의 기능은 지금도 살아있어요. 여기서 한 방울씩만 땀들이 나와가지고 우리 몸의 체외로 배출된다 라고 한다면 하루에 독소를 엄청나게 제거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땀을 흘리는 거 되게 좋습니다. 자, 문제는 노폐물이 너무 많아서 혈관 벽에 정착하게 되면요, 동맥경화, 동맥이 굳는 거 있죠. 동맥 굳는 위험이 생깁니다. 이것은 언제부터 생길까요? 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그때 쫙 올라가요. 쭉 올라갑니다.
혈액이 더러워진 것이 계속 지속되면 암이 생겨요. 암이. 우리 몸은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너 혈액이 더러우니까 빨리 해결해. 이래서 두통이나 가려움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몸에 뭔가 이상한 뭐 물질이 나거나 아니면 변이나 소변이 이상해진다. 그러면 내가 그것을 찾고 해결해야 되는데 안 찾고 약만 먹잖아요. 그럼 계속해서 그 더러움이 유지될까 안 될까요? 우린 증상만 바꿨지 혈액은 바꾸지 않았다고요. 그러면 그것이 오래가면 뭐가 된다? 네, 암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혈액의 계속적인 오염은 질병을 만든다. 이렇게 어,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 모리사 게이츠 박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어, 혈액이 망가지면 반드시 사람은 병들고 죽게 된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더 이런 표현까지 했습니다. 암은 오염된 혈액을 정화하는 장치라는 말까지 결론을 지었어요. 보통 우리가 암하면 되게 나쁜 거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암이 왜 생겼냐면 몸을 정화시켜라 라고 하는 하나의 경고래요. 네. 근데 이게 되게 일리가 있는 게 뭐냐면 암 걸려서 죽는다 이게 아니고요. 암이 걸렸을 때 내 몸을 돌아보고 고치고 회복시킬 수 있는 하나의 또 하나의 찬스, 기회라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우리는 벌써 몸에 독소가 너무 많아서 죽을 수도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암이 생긴 것도 감사하다 안 감사하다? 근데 감사한 거예요. 그냥 아, 암이 왜 생겼을까? 왜 생겼냐면 여러분들 몸이 너무 나빠지니까 독소를 정화, 혈액을 정화시키라고 정화 장치라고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알아듣고 내가 혈액을 깨끗하게 한다. 그럼 암이 사라지는 거 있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근데 안 하니까 자꾸 얘가 커져서 결국 사람의 몸은 죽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혈액의 노폐물을 그냥 암이라고 하는 정화장치에 집결시키는 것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본다면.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여러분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혈액이 더러워지는 거, 이게 지금 중요한 것이지 내가 갖고 있는 당뇨, 고혈압, 암, 지금 이 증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고 혈액의 개체수나 혈액의 영양소나 혈액이 필요한 것들을 잘 공급해주면 병이 낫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수없이 경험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앞으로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 혈액이 더러워지는 것 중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되게 많은데 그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과식이에요. 과식. 그러니까 좋은 음식이든 나쁜 음식이든 우리가 과하게 먹는다 그러면 혈액은 무조건 더러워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채소, 탄수화물, 좋은 음식, 유기농 식사해요. 근데 그걸 내가 과하게 먹는다. 그럼 혈액이 백 퍼센트 나빠져요. 그러면 네, 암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암이 잘 안 낫습니다. 그리고 이 과식은요, 중성지방의 혈중 농도를 올리고요, 부족한 소화액에 정상적인 소화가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 그냥 대략 한 삼백 그램 먹었다? 그 꼭 그건 아니에요. 사실은 아닌데 내가 한 오백 그램 먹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소화시킬 수 있다. 그렇게 치는데 만약에 내가 그거 오버해서 한 일 킬로그램 먹었어요, 음식을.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소화액이 그 음식을 다 소화시키지 못하니까 소화되지 못한 음식들이 우리 몸에 알러지, 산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음식인데 양에 따라서 여러분들 혈액이 뭐한다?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스트레스 되게 안 좋은데요. 스트레스 같은 경우는 아드레날린 나와요. 그리고 이 코티솔, 코티솔의 이 분비로 인해서 혈관이 수축이 돼버려요. 그럼 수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수축이 되면 혈액이 혈관에 그 부딪히는 압력이 높아지겠죠. 네, 상승하게 되면서 우리 몸은 흥분 상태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몸은 신경계통도 굉장히 흥분된 상태, 즉 교감 신경이 우위의 상태로 계속 지내게 되면 계속 몸은 어, 열받는다 이렇게 표현해야 될까요? 네, 계속 몸은 뭔가 어, 순환이 전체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위쪽만 순환만 뜨거워지는 거예요. 되게 좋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들이 이쪽 열은 많은데 이쪽 위로 화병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그런데 아래쪽 열은 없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스트레스 받으면 열이 아래로 안 내려가요. 다 위로 올라오지. 되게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적혈구 혈소판이 오염되면 또 뭐도 문제가 생기냐면 이 백혈구도 문제가 생겨요. 림프구가 감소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되고, 동물성 지방 주의하세요. 동물성 지방. 그 다음에 환경 호르몬, 일반 오염물질 이런 것도 심각합니다. 중금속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운동 부족, 물 부족. 이것이 혈액을 더럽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